아주 고, 겨우 고쳐놨더니 또 저렇게 다시 돼서 왔어. 너 여기를 오래 떠나지 마. 알겠어? 어, 겨우 좀 이렇게 형이 좀 어, 어, 만들어놨더니
유튜브 안 하시면 안 돼요.
다들 나한테 그렇게 얘기해. 아, 형 유튜브 안 하면 안 되냐고. 유튜브 해서 알려줘가지고 막 사람들 너무 많이 들으면 안 되냐. 지금도 어, 많다고 생각하는데 이것도 많다고 너무 막 경쟁자들이 너무 많이 늘어나는 거 아니냐. 그러면서 사회는 발전하는 거야. 어? 얼마나 좋아, 씨. 세상에 에이에프씨들 많이 없애고 연애 많이 하고, 연애를 많이 하면 뭐야? 자연스럽게 출산율이 늘어난다고. 그럼 우리나라의 어떤 기본적인 그 뭐야? 고민들이 저출산 문제가 해결이 되는 거야. 빨리 이런 걸 많이 배워야 돼. 배워가지고 장려해야 돼. 이런 dating 데이트 어? 마카를 배웁시다. 마카를 배우자고 정부에서 좀 이렇게 장려하면서 <laughs> 마카부를 하나 만들어야 돼. 어? 마카부를 하나씩 딱 만들어가지고 저 예산 땡겨주면서 전 남자들한테 마카를 좀 심어주면서 어, 연애 얼마나 많이 하겠어. 매일이 아름다운 데이트지. 그렇지? 아름다운 데이트 막 이백오십만 명씩 하루에 후기 이백오십만 개씩 막 올라오고 느낌이 있는 거야. 하, 그거는 뭐 나중에 형이 노벨 뭐 그런 상은 없겠지만 뭐 이런 거 생기면 그거 받으면은 또 뭐 그런 일이 이루어지는 걸로. 자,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겠지? 음, 파이팅 하면서 좀 연습을 많이 해주셔야 됩니다. 음, 그렇게 해야 되고, 그래서 이제 또 다시 돌아오면은 우리 삼 초룰이라는 게 있어요. 삼 초룰. 그리고 좀 앉아서 일하는 친구들 있잖아. 막 앉아서 가만히 일하는 친구들. 그런 친구들일수록 좀 많이 좀 그런 걸 해줘야 돼. 니네가 제일 두려워해야 되는 건 뭐냐면 집에 가만히 있는 거야. 집에 가만히 있는 건 정말 안 좋아. 밖에 나가서 여자들을 자꾸 만나줘야 돼. 주말 밤에 그냥 프레스 가. 가서 그냥 가만히 서 있어. 라운지라든가 뭐 이런 사람 되게 많잖아. 사람 붐비는 데 있지. 거기 가서 그냥 서 있어. 서만 있어도 그거 자체로도 힐링이 돼. 물론 우린 병을 고치는 건 아니기 때문에 그냥 거기 힐링만 하고 오면 안 돼. 뭐 병 고치는 게 맞네. 그치? 에이에이랑 불치병.
아닙니다.
뭐라고?
아닙니다.
음, 아주 고, 겨우 고쳐놨더니 또 저렇게 다시 돼서 왔어. 어? 너 여기를 오래 떠나지 마. 알겠어?
알겠습니다.
어, 겨우 좀 이렇게 형이 좀 만들어놨더니. 자, 그래서 거기 나가가지고 거기 딱 이렇게 서 있는 것 자체로도 되게 많이 도움이 된단 말이야. 그리고 이제 그러다 보면 자연스럽게 이제 거기 있다 보면 그 분위기에 익숙해지겠지? 여자들이 이렇게 쏙쏙 지나가지. 그러면 이제 딱 생긴다고 마음에. 혹시 그러면 내가 마카를 하니까 말이라도 한번 말 걸어볼까? 그러면서 시작되는 거야. 뭐야? 너의 마카 라이프 스타일이 아름답지 않아? 이런 거 되게 아름다운 일이야. 박수 한번 쳐줘야 돼. 마음으로 치지 마, 치지 마. 마음으로 치는 거야. 자, 그 다음에 그러면 우리가 이제 에이에이를 깨기 위해서 삼 초룰이라는 게 있어. 삼 초룰. 이거 옛날에 미스테리용이 만든 건데 어, 픽업계의 뭐 할배라고 조성벌이라고 해서 과학적으로 dating skill계의 할배라고 그 저기 최초의 어떤 그 아 이게 그 여자를 만나는 과정도 체계적으로 알고리즘화 할 수 있다라는 거를 보여주신 분이야. 와, 저게 되는구나 이렇게. 자, 그래서 이분이 말한 게 있어. 여자 다 봤을 때는 주저하게 되니까 막 고민하다 그러보면 점점 시간이 뒤로 간다는 거야. 그럼 결국에 못해. 그러니까 그런 일이 비일비재하게 발생하는 거야. 친구랑 손잡고 집에 가는 거. 그러니까 그런 일이 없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? 삼 초 안에 접근하라. 이 말은 정확한 의미로 뭐냐면 보자마자 가라는 소리야. 보자마자 고민하지 말고. 니네 저번 주에 우리가 핫플에서 실전했던 거 생각해봐. 형양성 어떻게 해? 꽉! 꽉! 바로 지금이야! 형 하는 거 보면 바로 그냥 번개처럼 정강석화처럼 막 일 초 안에 다 하잖아. 어느덧 어? 형 옆에는 어느덧 여자가? 아까는 없었는데? 이런 거. 정강석화. 사자성어는 너무 어렵니? 쓰지 말까? 어, 좀 쉬운 걸로 할까? 정강석화.
보다 빠르.
<laughs> 자, 아무튼 간에 저기 뭐야, 야, 손은 눈보다 빠르다 아니야? 무슨 느낌인지 알지? 야, 그리고 아이디를 좀 바꿔줘야 돼, 닉네임을. 아, love love guy야? 욕심, 욕심 많네. 자, 아무튼 간에 그래서 삼 초룰이라는 거는 그래서 에이에이를 최소한 줄여줄 수 있는 어떤 그런 궁극의 어떤 그런, 그래서 삼 초 만에 좀 이렇게 하겠다 내가. 무슨 말인지 알겠어? 그래서 삼 초를 딱 얘기하면 우리가 떠올리는 거는 딱 두 개밖에 없어야 돼. 하나는 뭐야? 삼 초룰. 또 하나는 토끼. 어? 그냥 뭐 그럴 때 있어. 얘기 딱 들었는데 집에 가서 터질 때 있잖아.